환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에프아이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게임 서버 SaaS 뒤끝을 서비스하는 AFI입니다. 중소형 게임 개발사를 대상으로 게임 서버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고 2021년 11월 현재까지 2223개의 고객이 가입해서 뒤끝 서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시장 현황과 그에 대응하는 성장 전략이 어떻게 되나요?
네, 대한민국 모바일 게임 시장은 약 9조 원 규모이고 매년 7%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모바일 게임 시장은 90조 원 규모이고 평균 성장률이 12% 이상입니다. 현재는 95% 이상의 고객이 국내 모바일 게임 개발사이고 국내에서는 모바일 게임 개발사를 넘어서 PC 게임 개발사로, 해외에서는 영어권 시장의 모바일 게임 개발사를 고객으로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거래소를 통해 어떤 부분을 지원받으셨는지, 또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지식재산거래소의 신소 박사님을 통해서 정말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정부 R&D 과제 설명회에서 우연히 명함을 교환한 것을 인연으로 지원 사업부터 특허 거래, 기술 이전, 경영자문, 투자 유치까지 지속적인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 전에는 게임 서버 엔지니어링이 전문 분야였고, 기술 이전 이후로는 게임 서버를 넘어서 데이터 사이언스 영역으로 전문 분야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술력 확보 및 고도화 작업을 오랜 기간 동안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워 진행하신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없었는지, 또 어떻게 해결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초기 기업이 비슷하겠지만 우수한 엔지니어를 확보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보이는 신입 엔지니어를 채용해서 키우는 전략을 활용했습니다. 엔지니어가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또 성장한 엔지니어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에 높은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금년도 가입 개발사가 작년에 비해 2배 정도로 크게 증가하였는데 경영 전략이 무엇인가요?
뒤끝은 게임 개발자와 함께 성장하는 게임 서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서버를 제공해도 고객의 게임이 흥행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는 사업 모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서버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기술 troubleshooting, 마케팅, 운영 조언, 퍼블리싱 연결 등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기업의 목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우리는 세계 최고의 게임 서버 SaaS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올해 9월 유치한 시리즈 A 투자를 바탕으로 2024년까지 매출 40억 원과 영어권 시장 진출을 달성하겠습니다. 2027년 코스피 IPO가 목표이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기 때문에 2년간의 목표 달성에 먼저 집중하겠습니다.